자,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놈 비트형입니다. 자, 어제 이더리움 정말 강한 하락을 만들어냈죠. 자, 물론 지금은 약간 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육백만 원 위로 가격을 형성하고 있지만, 어제 사실 이 육백만 원을 깨버리고 내려가는 움직임까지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거래량도 조금 실렸고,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이더리움 이제 진짜 끝난 거 아니냐, 이대로 쭉 내려가 버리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걱정과 고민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걱정, 고민할 이유가 전혀 없다. 절대 팔면 안 되는 시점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왜 지금 팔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더리움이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낼지까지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이더리움 제가 매일같이 이 분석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제도 이 하락이 나와주기 전에 미리 영상을 올려드렸던 게 있는데, 거기서 제가 이 이더리움 실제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도 지금 이 차트를 보면은 요 초록색 선 있죠? 이게 제가 보유하고 있는 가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초록색 선 밑으로 지금 캔들을 형성하고 있다 보니까 저도 마이너스 전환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면은, 자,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바로 어제 날짜죠. 자, 조회수가 무려 사천육백 회가 넘게 나왔어요. 사천육백 명이 넘는 시청자님들이 시청을 했고, 팔십이 명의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요를 이렇게 눌러주셨어요. 자, 말 나온 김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근데 어제 제가 이 영상 올려놓고 보니까 지금 댓글이 막 달리기 시작을 했었는데, 어떤 댓글을 봤냐? 자, 요렇게 댓글이 쭉 달렸는데 요거 보세요. 물렸나요? 팔았나요? 요런 걸 지금 물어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더리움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불안하네요. 요런 마음들이 들고 계실 텐데, 일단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도 이더리움 지금 마이너스 전환하고 물려있는 거 맞아요. 아직 안 팔았습니다. 왜 안 팔았겠어요? 다시 올라갈 거니까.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보통 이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할 때는 혹시 모를 하락에 대비할 수 있게 이 하락 포지션 타점도 같이 잡고 진입을 한다고. 자, 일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또 하나 보여드리면은, 자, 보세요. 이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이것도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죠. 한 십 일 정도 된 거죠. 지금 삼십 일이니까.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코인에 미치다 채널에다가 이더리움 코인 전망 팔월 이십일 상황 보셨나요? 이 가격 오면 몰빵할게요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잠깐 들려드릴게요. 자, 하락할 때 대응 방법이 이 추가 매수를 하는 이 타점을 기다려야 된다. 자, 요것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이 코인 트레이딩으로 억만금을 벌고 있는 잘 나가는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 추가 매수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낼 때는 하락 포지션을 잡아가지고 이 최근에 나와준 하락에 대한 손실금을 바로 이 헤지 매매를 통해서 복구를 시켜놓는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손실금 멘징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해서 상승까지 가져가면은 사실상 이 하락을 이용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할 때는 하락 포지션도 같이 잡고 진입을 해서 이 헤지 매매를 해서 오히려 하락이 나와주면은 더 큰 수익을 가져가면서 이 손실금을 어느 정도 복구를 하고 이 수익 본 금액을 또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해서 그 뒤에 올라가는 상승 챙겨가면서 더욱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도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실제로 저는 이더리움 같은 경우 지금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했을 때 하락 포지션도 같이 잡고 진입을 했기 때문에 어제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을 때 보시면은 무려 칠십칠 점 칠오 퍼센트 수익을 챙겨갔단 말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오전에 캡처해서 딱 가지고 온 거란 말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일곱 시죠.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여덟 시 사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제가 혼자 먹으려고 혼자만 타점 이렇게 잡고 진입하는 게 아니죠. 자, 저는 항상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진입을 해요. 돈을 벌어도 같이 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제 사실 저랑 함께 수익을 많이 챙겨갔어요. 자, 혹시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시청하고 계신다면은 수익 보신 뭐 퍼센트라든지 몇 퍼센트 수익 봤습니다, 이렇게 밑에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자, 댓글 달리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지금 저와 함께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이더리움 추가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이 하락에 대비하실 수 있게끔, 혹시 모를 하락이 또 나와줄 수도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이 하락에 또 대응할 수 있게끔 이 하락 포지션 타점 안내까지 전부 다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보니 요건 해주셔야 돼요. 자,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터치 터치 오 초도 안 걸려요. 자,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일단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이게 가장 중요해요. 공일공 구칠이사 칠칠사사. 자, 위에 제 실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놓은 건데 이거 전화하면 제가 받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바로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더리움 지금 사실상 꼬리 달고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내고 있다 보니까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 만큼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해서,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혹시 모를 하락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서 하락이 나와주면 오히려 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요런 매매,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매매 경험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차트 보면은 삼 일 연짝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어요. 삼 일 연짝으로 음봉 캔들이 등장을 하면서 흑삼병 캔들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자, 보통 흑삼병 캔들이 등장을 하면은 기술적인 반등으로라도 양봉 캔들 띄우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말인즉 오늘 이더리움은 상승하는 움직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기 전 지금 단돈 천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잡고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타점도 정확하게 잡아서 단돈 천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딱 잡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 타이밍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딱 한 가지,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 다음에 위에 보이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칠칠사사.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공일공 구칠이사 칠칠사사. 자, 요거 실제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고 있을 때, 적어드리고 있을 때 이미 핸드폰 번호 다 입력하셨을 거예요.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메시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더리움 상승이 나와주건 하락이 나와주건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진짜 안정적인 돈, 수익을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비트형이었습니다.